기도하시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은총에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저희들 심령과 영혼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덧입혀 주시고 주의 뜻을 의지하며 온전히 세워져 가도록 주여 함께해 주옵소서. 한날의 삶에 놀라운 주의 은혜를 내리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28장 2절 찬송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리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시편 99편 1절에서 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99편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아멘. 사람들을 만나고 사회생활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다 이름을 기억하기 쉽지 않습니다. 친한 친구나 가족의 이름은 기억나지만 방금 만난 사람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을 때가 많죠. 그런데 사회생활을 잘하고 성공하려면 사람 이름을 잘 기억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이름이 다 똑같은 가치가 있지는 않습니다. 이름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대학 시험 발표에 합격자 명단에 올라가 있으면 가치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의 이름은 큰 위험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판사가 법정에서 판결을 내릴 때 그 판사의 이름이 권세가 있습니다.
2차 대전 때 유럽 전역을 두렵게 했던 이름은 히틀러라는 이름입니다. 이 이름 하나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2차 대전이 끝날 때에는 히틀러보다 더 위대한 이름들이 나타납니다. 루즈벨트와 처칠이었습니다. 이들은 잔악한 히틀러를 멸망시킵니다. 오늘 시편 99편 기자는 3절에 보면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주변에 두려운 왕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편 99편의 배경이 정확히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히스기야 통치 때 앗수르의 침공이 그 배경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모세와 여호수아 때를 제외하고 히스기야 때 하나님의 이름이 가장 높게 높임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앗수르 군대는 당시 세계를 호령하던 군대였습니다. 그 군대 18만 5천 명이 예루살렘에서 운명을 달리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 예루살렘 사람들의 운명은 바람 앞에 등불 같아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룻밤 사이에 없애시니까 이 이스라엘의 이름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높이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왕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이름이 너무 대단하게 느껴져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잘 와닿지 않을 때가 있어요. 사람의 이름에 기가 눌려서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찬송과 하나님께 대한 높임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온전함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시고요. 온 우주를 다스리시고 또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시편 99편 첫 번째 말씀은 이스라엘이 경험한 하나님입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사람들 탈출 후에 광야를 정처 없이 돌아다니게 됩니다. 그들은 집도 직장도 군대도 없는 가장 비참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이 믿는 하나님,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잘 몰랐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애굽의 바로가 더 위대해 보였어요.
광야의 더위와 그리고 물 없는 것의 갈증, 이것들이 두렵고, 그리고 가나안 땅의 성과 그 왕들, 그 웅장함들, 그들의 군대, 이러한 것들이 두려웠습니다. 전부 다 사람의 위대해 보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한 그 위대한 무엇을 갖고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었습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1절 말씀을 잘 살펴보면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요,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떠는 단계입니다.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그 애굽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시죠. 바로가 지배하는 땅이었고요. 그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낑겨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 베푸십니다. 10가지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리고 온 애굽은 <coughs> 죄송합니다. 하나님 앞에 떨게 되었습니다. 개구리와 파리, 우박과 메뚜기, 흑암과 장자의 죽음 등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은 통곡하게 되었습니다. 그 절정의 마지막은 홍해를 가르시는 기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건넜고 애굽의 군대는 물에 빠져 죽습니다. 만민이 여호와라는 이름에 두려워하며 떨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방 나라를 다스리실 때 그들에게 재앙이 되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또 한 단계로 넘어가요. 그것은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다, 이렇게 하시는 단계입니다. 불 가운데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 시내산에 가는데 시내산에서 모세는 불 가운데 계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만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불 가운데 그 주변에 있었고요. 아무도 타 죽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 목마를 때에는 반석에서 물을 주셨습니다. 만나도 내려주셨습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국민소득은 빵입니다. 소득 얻을 게 없어요. 그들에겐 그냥 하나님이라고 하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만 있습니다. 야훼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이름만 붙잡고 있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었고요. 축복이 있었습니다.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땅이 흔들리는 역사. 그리고 세 번째는 2절에 보면요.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시온에 계실 때 하나님께서는 조용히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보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제사장과 왕, 백성들에게 모든 것을 맡겨놓으시고 떠나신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에서 10가지 재앙 같은 것들은 경험하지 못합니다. 광야의 시내산의 그 땅을 진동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은 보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에서 만나는 하나님, 다른 나라의 신들처럼 가만히 계시고 간섭하지 않은 하나님처럼 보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이신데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시내산 불 가운데 말씀하신 그 하나님이 시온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요. 예배를 받으십니다. 강복하시는, 내리시는, 복을 내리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 인간은 재앙과 불을 내리시고 땅을 진동시키시는 하나님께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가볍게 대합니다. 무섭게 대하는 것보다 부족한 것을 참아내시고 사랑으로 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얼마나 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더 큰 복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인내하시는 것이 더 어렵죠. 그냥 화내시는 것, 폭발하시는 것, 그것이 더 쉽습니다. 우리 인생과 삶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폭발시키는 것은 쉬워요. 인내하고 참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내하고 참으시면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하나님을 만민이 떨게 하시는 하나님, 땅을 흔드시는 하나님. 그런데 시온에 계셔서 예배를 받으시고 복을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 이 한 단계 한 단계 지나가면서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찬송하게 됩니다. 3절에 이스라엘은 이렇게 찬송합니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시온의 하나님이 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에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높여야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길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녹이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를 존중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사랑으로 품어 주십니다. 죄인을 참고 인내하시며 재앙을 내리시기보다는 인내하시며 우리를 기다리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탕자의 아버지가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우리를 기다리시며 인내하시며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높이는 거룩한 심령들 다 되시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연약한 가운데 저희들 붙드시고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삶을 통해 나타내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날마다 살게 하여 주옵소서. 도우시는 주의 은혜를 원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기 위해서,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